맨 오른쪽 거 가야겠네. 파타몬 저거. 우와, 어! 아, 얘구나! 얘 어딘선가 본 적 있어. 알람시계가 있으면 참 편할 텐데. 야, 엔더월드 가가지고 그 엔더마을 상자에서 나오는 거 아니야 혹시?
어.
이거 엔더 드래곤이랑 싸움 붙여볼까?
궁금하다.
길몬이랑 이런 애들?
찍어 찍어 찍어.
야, 근처로 못 가는 거 아니야? 야, 왜 안다! 기술은?
어, 다,
아, 스킬도 못 써?
야, 좀 쳐봐.
야, 근데 안 닿으면은 우리 갖춘 게 하나도 없는데?
맞지를 못해.
아이, 쓸모없는 데이터 쪼가리들.
눈물 눈물 질질 짜지 마. 가서 때려.
어, 얘들아 때려 때려.
맞아.
됐어 됐어. 아이, 아유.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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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됐다!
우리 오늘 엔더시티 가서 여러분 알람 시계가 있는지 없는지, 도대체 그놈의 알람 시계는 어디에 살아 숨쉬고 있는 건지 조합은 못합니다 참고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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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난 지지 않아? 야, 들어와.
엔더맨 쫄았다.
들어와. 들어와. 이, 이 쫄았네.
엔더맨 지금 쫄았어.
도망갔네.
음.
왠 줄 알아?
왜?
에테몬이 있기 때문에
<laughs> 때문에,
와!
그냥 처리하고 올라오지.
와!
엔더맨 머리 깡! 한 마리 더 왔는데요?
에테몬 선에서 정리 가능. 아.
<laughs> 방금 소리 조금 약간 약한 남자
<laughs> 아니,
나, 나
모습이었는데.
아니 전혀 전혀
방금, 방금 쫄았지?
음.
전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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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쫄.
그래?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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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닌데? <laughs> 아니, 아!
<laughs> 저 먼저 건너갈게요. 어? 저기 마을 있다!
어, 그니까 저도요!
배는? 아, 배 없어 근데 이 탑에. 사실 배가 있어야.
그래도 상자 있는지 볼까?
어어어 봐봐.
여기 상자에 다이아몬드랑 금밖에 없어.
아하. 저기까지 닿을 만큼 내 팔 힘이 좋은 것 같진 않고.
저기 다 할 것 같은데? 음, 잘 보셈.
응. 너 살았니?
어, 다. 아!
<laughs>
<laughs> 어디 갔어, 에이치?
어, 근데 닿긴 닿네?
내가 이거 그냥 던지면 되는 거 아니면 이렇게 그냥 슈. 보셈 다짠. 우와!
와우!
아니야?
봤어?
어. 그냥 떨어지는 걸 무서워하지 말아야 돼.
맞아?
맞아.
그와 구르샤 제로 아켜줘 나를 허락하 됐어 이란!
애들 좀 넣고 다녀.
너무 낮게 던졌어.
아, 왜 도착 안 해? 어? 어?
안 닿았어. 잘 보셈, 내가 하는 거. 헤이! 어이!
이렇게 집으로 돌아올 수 있다.
흐차! 그냥 속도 살려서 그냥 쭉. 와우! 난 왔다 H야.
나도 왔다.
시간이 아까우니까 일단 겉날개 있는 쪽만 얼른 확인하자. 와,
없어?
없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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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 제보가 들어왔네. 전 버전에서는 크리에이티브 용이었대 그냥.
아.
아, 이게 없을만 했다 그러면.
아. 생각해보니까 우리 엔더 갈 때 여기 나이 먹으라고 애들 놓고 갔어.
야, 근데 파닥몬 그럼 나이가 어떻게 됐니 너 그동안?
아, 근데 나이 안 먹었는데?
뭐야, 어디야?
그런가 봐.
그래도 우리 엔더 갔다 온 김에 알람시계 두 개씩만 꺼내보자.
응.
써보자. 얼마나 커지나.
아, 좋아, 좋아.
아, 좋,
어, 어, 어.
자, 내가 줄게.
어.
아, 좋아.
너 왜 들고 있어?
애용했어.
<laughs> 솔직하네.
<laughs>
어쩐지. 빨리 자라더라고.
그래.
어, 난 그 똥문을 오랫동안 볼 수가 없었어.
이 자식 솔직한 맛이 있는데? 우리 어린이 여러분들도 잘못을 했을 땐 제깍제깍 이실직고 하도록 해요. 왜냐면 어른들은 다 알거든요.
미안해.
자, 일단은 우클릭 해볼게요. 아, 우클릭 써지면은 이게 지금 얼마나 늘어나는 거야? 일 일이야.
오!
아, 그래?
아, 고작 일 일이네.
음, 조금
그러면은 최소한 H는 이걸 수십 개를 썼다는 거네.
<laughs>
H 반성 많이 해야겠는디?
수, 어, 나 한 오십 개 정도 쓴 것 같아.
<laughs> 이 자식아.
응.
<laughs>
그렇다면 세 개만 더 줘봐. 더 있나 보네.
한 사십 개 있어. 더 줄까?
아이씨.
<laughs>
당당하네. 야, 치트치 H래잖아.
치트치 H.
어, 여기
어,
어,
지나간다.
진화한다.
연미꺼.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밖에, 밖에.
밖에.
여기, 여기.
우와!
짜잔.
우와!
와, 너무 멋있어.
와, 너무 간지나. 야.
야, 너무 멋있는데?
야, 근데 가슴에 눈 달렸다.
어?
가슴에 뭐라고? 야,
가슴에 눈
뭐라고?
뭐라고?
달렸다고?
와.
찌찌.
야!
야,
멘트가 상상을 초월해.
야, 야,
빨리 뽕해 뽕.
야.
<laughs> 뽕.
어, 뽕.
찌찌뽕.
그래, 찌찌뽕이었습니다.
어.
야, 근데 얘는 뭐야? 어떻게 진화한 거야? 그냥 엔제로몬이 진화한 거야?
어, 엔제로몬이 진화한 거야. 아, 얘가 이제 마지막이다.
어. 뭔가 엔제로몬은 약간 옷을 안 입은 느낌이었는데 좀 뭔가 걸쳐 입었네.
그니까.
어.
나 진화해.
보자, 보자.
해봐.
얘 돼.
오, 아.
우와.
얘, 얘,
얘 약간 가면라이더 같은 느낌.
얘 주인이 굉장히 슬픈 아이야.
인성 쓰레기 아니야, 걔?
뭐 아니야. 그래도 그 다 이유가 있어서 그렇게 되는
아, 맞아.
아니.
거였어.
그런 서사가 있는 거 좋아. 뭔가 악역인데 뭔가 이유가 있는 악역 좋아.
그래서 나중에 악역이었는데 선역으로 바뀌어.
아, 그래.
근데 그 너무 악역인 게 디지몬들 팔 떼고 다리 떼고 머리 떼고 해가지고 합쳐가지고 키메라몬 만들고.
어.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야, 근데 소재 자체가 너무 자극적인데?
그건, 그건 기억나지 않아.
그거 애들 보는 만화 맞음?
그래서 나도 여기서 키메라몬 만들려고 열심히 연구해봤는데 여기엔
어.
안 됐어?
없더라.
아, 그래? 아, 깨비.
아.
어, 너무 아쉬웠어.
아, mad scientist 될라 그랬구나.
어.
파닥몬 한번 진화를 시켜볼게요. 얘가 엔젤몬이네. 아, 맞구나. 오. 그러면
오, 뭐.
와, 얘랑 이제 엔젤몬이랑 엔젤 우몬이랑 어,
합쳐져?
<gasps>
어, 진짜? 어.
조그레스 떴다. 그러네.
우와!
얘도 되게 멋있게 생겼는데요? 하루만 더 지나면 된다. 자, H야, 그 알람시계. <laughs>
자자, 내가 줄게. 여기서, 여기서.
이거 치트 근데 남용하면은 재미없어질 수도 있음.
맞아.
맞음.
음.
음, 그래서 요즘 재미없어, 나.
<laughs>
<laughs> 너무 처음부터 한 거 아니야?
어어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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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디 갔어?
진화!
부, 우와, 야, 일로 와봐.
우와!
우와!
야, 얘 왜 이렇게 커?
대박. 메가인데?
야, 얘 멋있다.
우와, 멋있다.
우와.
얘랑 얘랑 비슷하게 생겼지 않아? 봐봐.
그러게, 같은 계열로 보이네, 뭔가.
어, 성기사 계열.
야, 근데 얘를 눌렀을 때 얘는 조그레스가 없어.
그 엔젤 우몬은 조그레스가 뜨긴 떴는데 얘랑 인지는 모르겠어, 나도 잘.
아,
엔젤우몬이 그 악마형 여자애랑 합치진 않을걸?
아, 진짜?
어.
얘도 이제 진화해.
어, 오케이, 오케이. 아, 묘티스몬 더 있어? 진화가? 해봐.
어, 간다.
오.
진짜 멋있어.
뭘로 진화하지?
짜잔!
오! 아,
어때?
오.
짱 멋있지?
베놈 묘티스몬!
아, 근데 케빈님께 훨씬 크다.
근데 얘 걸어다니는 게 진짜 멋있어. 모션이.
어.
지금 사십사에.
그 엔젤몬 조그레스 찾아보자.
그러면 알람시계 몇 개만 줘봐. 얘 최종 형태만 오늘 슬쩍 보고 나서 바로 조그레스 키우자. 바로 그냥 끝까지 가자 오늘. 바로 그냥 끝까지 보고. <gasps> 우와.
우와, 멋있다.
어디 보자, 나도, 나도.
와.
와, 뭐야, 이거?
야, 얘 대박이다.
어,
지금 영어로는 세라피몬이라고 써있고,
어, 나 봤어.
어.
봤던 것 같아, 얘.
근데 너무, 헐, 너무 건담 같아.
얘 근데
너무
어, 나 진짜.
진짜 멋있다. 아르마딜로몬이라고요? 엔젤몬이? 엔젤 우몬이 필요한 거 아니었어? 아까? 조그레스 하려면?
아니, 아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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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르마딜로 내가 한번 본 적 있는 것 같은데 어딘가에서?
사막마을에 널리고 널렸어.
가보자.
아, 근데 나 아르마딜로몬 저거 나왔는데 뽑아서 그 바꾸는 거 해가지고 최케빈 줄까?
어? 야, 너 그러면은 뭐 길몬 같은 거 한번 써볼래? 이거 로얄 나이츠?
좋아.
아, 이거 듀크몬 갑니다. 듀크몬. 짠.
어?
어?
아, 랭크가 맞아야 돼.
세일도 떴어.
와.
근데 그러면 최케빈도 그 은행으로 뭐 하나 뽑아봐.
코인으로?
어, 코인으로.
은행은 <laughs> 어디 은행? 신한은행?
<laughs> 아, 신한은행 나쁘지 않지.
아, 근데 난 주거래가 국민이라 가지고.
아, 그래? 아, 그럼 케이비에서 뽑아야 되네.
어,
그러면은 약간 소심 부정맨. 우와! 얘 뭐야? 아구몬부터 시작하는데 완전 기계인데 얘는?
그니까 쟤는 완전 로봇 같은데?
파워 드라몬?
아구몬인데도?
이거 우리 본 적 있어?
오.
파워 드라몬?
없어.
없지.
어, 어둠의 사천왕이래. 키야. 이거 한번 보고 싶다.
이야.
어, 어.
하지만 나오자마자 연비한테 팔려갈 예정.
<laughs>
어?
일단 줘봐.
아니야. 굳이 뭐 반응이 좀 미적지근하다면.
아무라딜 뭐, 뭐, 얘 어떡해.
아니, 아르마딜로는 내가 뭐 또 길들이면 되니까 지난번처럼.
아니, 왜 아르마딜로 그럼 내가 이걸 뽑, 뽑은 이유가, 없-
괜찮아. 괜찮아. 네가 키워.
이거 뭐야. 파트너 한 번 더 뽑을 거야.
그럴 순 없지. <laughs>
그럼 이거 키울래?
그건 안 되지.
이거 예쁜 버섯 버섯몬 나와.
그럼.
어!
어,
<laughs>
어!
어, 어,
아!
죽여.
어, 어.
죽여.
그래도 태어난 아인데 책임지고.
그러니까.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이거 뽑은 거야?
얘 뭐야? 귀찮몬이야?
우와, 귀엽다. 왜 누워있어?
얘 왜...
내 건 이거야.
아, 레벨업 하기 싫다.
시트롤 알람식이나 꺼내라. 벚꽃.
<laughs> 어, 근데 머쉬룸몬도 아까 방금 나 select coin에서 나왔었는데 되게 이상하게 크던데? 뭐야.
우와, 이거 뭐야? 귀여워.
한결같이 나니는 약간 못생겼는데 호감상인 애를 좋아해.
어, 이거 귀엽, 아니, 이거 귀엽잖아.
그지? 그지, 그지?
그렇네.
아, 근데 들어가서 자야겠다.
아, 어.
어? 왜? 이상하다? 나 방금 아, 아 엔더 진주를 얘한테 던졌구나.
어, 혹시 포켓볼 같은 걸로 착각한 건 아니겠지?
<laughs> 아니, 그게
형 실망이야 좀.
진짜 실망이야.
아니라 바로 옆에 고기 슬롯이 있는데 고기 줄라다가 잘못 준 거야.
갑자기 돌아와 누구누구 이러는 거 아니겠지?
오늘은 널어주겠다!
<laughs> 어? 어?
침대.
아, 침대.
어,
는 침대.
됐다!
에이스 침대.
자자. 일로 와봐. 내 버섯 진화하는 거 보여줄게. 봐봐.
응.
내 버섯 진화!
지나면 뭐 돼?
짜잔!
아,
어라? 어.
이거 어디선가 본 장면인데. <laughs>
<laughs> 개 못생겼네.
귀여워.
<laughs> 주인 닮아가지고.
얘, 얘 이름 뭔지 알아?
<laughs>
뭐?
메이플 스토리몬이야.
<laughs> <laughs> 어, 이거 명령어로 죽인 것 같은데 나니가? 안킬로몬 얘는 아닌 거야? 그냥 쟤 자체가 조그레스가 될 상이래. 아, favorite이 근데 안 떠버리네. 얘 더 찾아야겠다. 이거 뜨는 애들이 있더라고요.
그렇다면 가기 전에 내 투디의 변화를 봐라.
어!
간다.
메이플 스토리 먼 진화!
간다. 진화! 엄청 귀여워. 사진으로 봤는데. 짜잔!
<laughs>
귀엽지?
해피 할로윈 몬.
펌킨몬이야.
야, 근데 진짜 귀엽다 얘는.
할로윈에 맞춰서. 맞지? 너무 귀엽지?
얘 인정. 그냥 맞박에 도끼가 찍혔네.
이.
넌 좀 이제 일어나라 너는 베타모나.
반응해봐.
너 언제까지 그렇게 디비 누워가지고 어?
어, 아직도 누워있어?
게으르게. 어.
드르렁몬.
야, 이미 오너 오프라인으로 띄워놓고 그냥.